최근 직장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군 이 글, 공깃밥 한 그릇 가격이 2,000원? 직장인들이 하루 중 가장 기다리는 점심시간이 치솟는 물가 때문에 피하고 싶은 시간이 되었다. 특히 직장인들이 몰려있는 직장가 주변 식당들의 가격대를 살펴보면 높아진 물가를 체감할 수 있다. 이렇다 보니 점심과 물가 상승을 합친 런치플레이션이라는 단어가 생겨나기도 했다. 이 때문에 점심 식사를 PC방에서 해결한다는 직장인들도 있고 미리 만들어 놓은 반찬들로 도시락을 만들거나 시중에 파는 냉동도시락을 구입해 끼니를 때우고 있다. 하지만 도시락도 하루 이틀이고 점심을 밖에서 챙겨 먹어야 하는 이들에게 요즘 구내식당이 인기를 얻고 있다. 광주광역시 상무지구에 위치한 한 구내식당. 이곳의 한 끼 가격은 6,000원. 6,000원이면 밑반찬 몇 가지와 간단한 국에 식사를 할 수 있다.
1,000원에서 기본 점심 식사 때가 2,000원 이상 인상이 됐거든요. 저희가 지금 식공 가격으로 드시면 10장당 5,400원에 드시기 때문에 일반 단위 식당에 비해서 메뉴도 매일 메뉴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있지 않나 싶어요.
11시 30분이 되면 점심을 먹기 위한 대기줄이 길게 늘어서기 시작한다. 영양가 있는 음식에 가격까지 착하다 보니 직장에 구내식당이 없는 직장인들도 찾을 만큼 구내식당은 당연 인기 폭발이라고 한다.
저는 여기에 입주해 있진 않고요. 가까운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어요. 여기는 아무래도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는.
다른 데가 다 오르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구내식당 여기가 가격 면에서 그리고 싸다 하는 걸 느끼죠. 일반 식당에서는 굉장히 비싸서 한 끼 점심 식사하는데 상당히 많이 부담이 되죠.
구내식당은 보통 학교나 회사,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며 가격은 5,000원에서 7,000원 꼴이다. 일부 식당은 내부 직원들에게만 개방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변 구내식당을 찾아가려면 확인은 필수다. 먹고 살기 팍팍한 세상이지만 직장인들이 밥만큼은 잘 챙겨 먹을 수 있게 착한 밥상이 많아졌으면 좋겠다. 그럼 오늘 핑거이슈는 여기까지다.